오,
어, 멋진 추억을 남기십시오. 이제 패션가 최고의 이제 명동 같은 우리나라 패션가를 보시게 될 겁니다.
오, 핸드폰을 보고 걸어다, 걸어가는 저 사람, 뉴요커다. <laughs> 어, 여기 뉴요커가 맞는데?
자, 오십칠 가. 여기가 이제 어, 저기 이제 저기구나.
여긴 관광객이 별로 없다.
저기 프라자 호텔 조금 보이는구나. 오십칠 가를 쭉 가면 카네기 홀이라고 있어요. 앤드류 카네기 아시죠? 철제왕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카네기 홀은 다 석조 건물이라고 그래요. 이게 대리석이나 돌로 만들었기 때문에 음향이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철골이 안 들어가가지고 낙후돼가 돼가지고 건물이 이제 해체하려고 했는데 뉴욕 시민들이 반대를 했다고 그래요. 그거를 살리자 그래가지고 기부금까지 만들고 했다고 하는데 지금 다 재건해가지고 멋진 음향이 멋있고 음악도라면 뭐 카네기 홀에서 연주했다는 게 큰 자부심이죠.
오,
그 이태리 가면 밀-, 밀라노의 라스칼라자라고 아주 유명한 극장이 있는데 우리나라 조숨에도 서지 못했다는 유명한 극장이죠. 라스칼라자. 에, 여기도 이제 카네기홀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쭉 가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재건해가지고 지금도 음악당으로 쓰고 있고 이제 거기서 연주한다는 걸 굉장히 힘들죠.
여기는 비싼 것들이 많네.
비싸고. 그리고 이제 그 대형으로 지은 게 링컨 기념, 링컨 이제 기념센터예요. 링컨. 이제 거기에는 우리나라 예술의 전당 같이 뭐 뉴욕 발레단, 뉴욕 필하모니, 그다음에 메트로폴리탄 오페라단이 있고, 그다음에 줄리어드 스쿨이 같이 붙어있는 링컨 기념관이 이제 여기 쭉 저기가 이제 링컨 아니 카네기홀 저기 끝에 밤색 너무 머네요. 오십칠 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건물들이 이제 삐까삐까하죠?
네.
뭐 그냥 뭐 보세요. 다 막 돈덩어리죠. 근데 미-, 뉴욕에 가면은 워싱턴에 가면은 집안 자랑하지 마라 그래요. 그런 다 의원들 막 상원 하원들 대사관들. 그 보스턴에 가면은 자랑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무슨 자랑일 것 같아요? 힌트 드릴게요.
돈 자랑.
하버드 대학 있어요. 학벌 자랑, 그쵸? 거기는 굴러다니는 학생들이 다 하버드, 뭐 세계 최고의 뭐 공대, 엠아이티 학생들인데 거기에 가가지고 제가 사실은 이대 몇 학번 출신입니다 하고 말할 수 있겠어요? 없겠죠? 뉴욕에서는 이제 돈 자랑하지 말라고 그래요. 이게 다 돈, 돈덩어리죠. 뭐 다 이제 보세요. 그죠? 대리석이니 뭐.
어, 저봐. 저 사람이 뉴요커다. 핸드폰 보고 걸어가는 사람. 어, 벤츠가 서 있네.
한 시간 이제 내려서 딱 드릴 겁니다. 한 시간이 너무 이제 귀하게 쓰셔야 돼요. 한 시간이 이제 저희 마지막 일정이고, 이제 어제 야경을 보셨고, 예, 시-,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오늘 너무 피곤하고 늦기 때문에 마지막 날 이루어지기 때문에 호텔로 바로 가시고 내일 또 워싱턴 떠날 준비 하셔야 되고, 또 내일 또 공항 가시는 분들은 이제 짐 또 꼼꼼히 싸셔야 되겠죠? 이십삼 킬로그램인가요? 그리고 오십 파운드? 넘으면 안 되고 기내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것들 있죠? 와이스와인 같은 거 절대 안 돼요.
액체류 안 되고요. 화장품 큰 것도 안 되고 뺏깁니다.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거를 잘못 이해해서 와인을 기내에 가지고 오는 당연히 뺏기죠.
몽클레어.
다 그, 다 센서에 나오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다 깨쳤대요. 까짓 거 그냥 먹지도 못하고 가져가고 못하는 거 깨쳐버리자. <laughs> 네, 큰일 납니다. <laughs> 잘못하면 이제 어, 제레 갈 수도 있어요. 경범죄로. 아무튼 이제 지금 이제 패션가로. 자, 이제 내릴 준비 하시고요.
음.
간단한 복장. 내리는 데서 다시 만나시는 겁니다. 셔먼 장군 북쪽에 유명한 황금동상인데 사진 아주 멋지게 나와요.
자전거를 타러 가네.
그리고 이제 지금 이게 메디슨이 이렇게 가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음에 또 오 번 가요. 오 번이 내려갑니다. 남쪽으로. 나중에 또 길을 잃으면 오 번하고 만나는 거를 막, 막 찾아야 되겠죠. 크로스. 그래서 서로 만나는 데를 이렇게 그, 그, 자, 그 가로 세로를 찾으면 돼요.
어.
자, 보세요. 이게 마차가 다니는데 마차 투어가 굉장히 인기지만 동물 애호가 협회가 반대한다고 그래요. 이 마차를 타면 한 명이 타나 네 명이 타나 정원이 네 명이에요. 가격은 똑같아요. 오십오 불 플러스 팁. 되게 비싸죠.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들어가서 센트럴파크를 이렇게 하고 나오, 이제 오는데 굉장히 이제 막 귀부인 같죠. 막 귀족 같죠. 다 탄 사람들 보면은. 근데 비싸가지고 권장은 어, 못 해드리겠습니다만 아무튼 마차 투어가 여기 맨하탄의 명물인데 동물 애호가 협회에서 말들 동물 학대라고 반대하고 마부이랑 소송 중이라고 그래요. 말들도 팔자가 센 말들만 와 있는 것 같아요. 뭐 치근한데 뭐 눈 가리기 <laughs> 일반 말보다 오십 퍼센트를 반밖에도 못 산다고 그래요. 그래서 동물 애호가 협회하고 건강하게 이걸 없애자고 한다고 합니다. 이게 오 번 갑니다. 아셨죠? 오 번은 이렇게 남쪽으로 내려만 가는 길 오네이고 이게 센트럴파크. 이제 아, 열한 시 방향에 그 황금동상이 셔먼 장군 동상.
예.
자, 제 말씀 잘 들으세요.
음.
저기 어, 하나 둘 까만 빌딩 있죠? 요 까만 빌딩 이거 이거 하나 둘 세 번째 거 이게 트럼프 타워예요.
어.
트럼프. 예, 그리고 이제 그 옆에가 티파니 백화점이고, 어, 쉬워요.
아, 저게 트럼프 타워네.
요거 보세요. 저기 까만 빌딩 높은 거 있죠?
네.
그 아홉 시 방향 이게 트럼프 타워. 이게 쭉 내려가면은 오 번가 트럼프 타워 들어갈 수 있고 그 옆에 티파니 백화점 이게 바로 이 앞에 보이는 게 보고두루 굿맨 백화점.
어? 이건가? 저번에
여기가 저기 프라자 호텔입니다. 아셨죠? 제가 프라자 호텔까지는 다 안내해 드릴게요.
프라자 호텔?
그 지하. 그리고 자, 어디서 만나냐면요. 어디요? 그 황금동상. 여기 동상 있죠?
황금동산. 네.
셔먼 장군 동상. 지금이 몇 시입니까? 아, 다섯 시 사십이 분. 여섯 시 사십이 분까지 아, 여기 황금동상으로 모여주시고 다 내리세요. 그리고